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먹방을 해볼 것은 치즈스틱. 치즈스틱 지금 만들겠습니다. 만드는 과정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하겠습니다. 일단 기름을 둘러줬고요. 그 다음에 치즈스틱을 얹습니다. 몇 쯤에 세우면 되겠지? 이거는 아직 올리기 전 치즈스틱의 모습. 어? 왜 이렇게 불이 약하지? 오늘 제가 치즈스틱 먹을 개수는 네 개입니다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남 아무 말도 몰라요. 치즈 스틱이 구워지고 있는 과정입니다. 언제쯤 될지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군요, 여러분. 안녕. 먹방 유튜버 하지훈의 모습. 하지훈은 곧 요리사 자격증을 딸 수 있을 것인가? 여러분 진짜 너무 안 익어요. 불 제일 세게 한 거거든요. 여기 보이시나요? 구, 구, 팔십육 다음 여기 구가, 구가 제일 센 불이란 건데 영부터 구까지 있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굽는데 거의 한 세를 보내겠습니다. 그러, 그래도 봐주시면 고맙다는 사실. 파란 하늘 위로 벌벌 날아가겠죠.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이거를 음 이거를 굽는 과정하고 먹는 것까지 전부 다 촬영할 예정입니다. 너무 안 익네요. 너무 안 익어서 아쉬워.
그렇게 계속 들고 있겠습니다. 고정시켜 놓으면 참 좋을 텐데. 저는 아마도 곧 회를 먹을 예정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즐거움은 곧 나의 즐거움이란 것을, 저의 즐거움이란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는 하지훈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Good, good girl and man, gentleman. 구독하고 좋아요. 예전에 제가 유튜브 제일 처음에 시작했을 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구독하고 좋아훈, 구독하지훈, 막 그런 거. 그런 영상 찍었었는데 어느새 삼천육백 구독자를 어쩌다 보니 삼천육백 구독자가 있는 <clears throat> 채널의 주인이 돼버렸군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먹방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저의 채널에 올라가 있는 노래 영상 등 랩 영상 등 모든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 너무 고맙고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성장하지 못했다는 사실이고 <clears throat> 언, 언제까지 내, 언제까지 제가 유튜버를 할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음 진짜 모르겠네 언제까지 할지. 그래도 많이 봐주신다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 시청 시간이 모자라서 구독자 원래 천 명 돌파하면 그거 수익 그거 할 수 있잖아요. 수익 낼 수 있는데 그게 시청 시간이 이십사, 사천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그게 안 채워지니까 지금 수익을 못 내고 있어요. 원래 사천 시간을 채우고, 그러니까 그게 사천 시간이 시청 시간인데 시청자분들이 사천 시간을 봐주어야 해서 영상을 끝까지 단 일 초도 넘기지 않고 봐주신다면 정말 고맙겠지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보고 싶은, 아니 보고 싶은 부분만 돌려서 보는 게 맞죠. 네.
하여튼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보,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먹방 유튜버 하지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지금 벌써 육 분이 흘렀는데요. 아직까지도 치즈스틱은 익지 않았어요. <clears throat> 어, 그 댓글에 고정 댓글 해가지고 제가 이거 가정, 간, 이거 제목이 치즈스틱 먹방, 먹방 및 만드는 과정 이런 식으로 할 거라서 만드는 과정을 그 타임라인으로 타임 표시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만든, 아니다, 언제 만드는 거 시작하는 시간을 달고 먹방 시작하는 시간도 달겠습니다. 아닌가? 그냥 아니다, 그거는 안 할래요. 그냥 사람 마음이란 게 갈대랍니다. 아, 아, 아. 여러분 좀 이젠 맛있게 보이나요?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진짜 너무 힘이 들지만 폰 그거 되는 거 아닌가? 폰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? 여러분은 좋은 하루를 보내시고 계신가요? 최소한 저의 구독자님과 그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이 분들은 좋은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네요. 저 얼마나 감사합니까? 이제 좀 먹음직스럽게 보이지 않나요? 음, 괜찮게 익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구 분째 촬영 중인데 음, 성공했으면 좋겠네요. 근데 성공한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맛은 꽤나 있어 보이는 것 같고 먹방할 때 치즈 늘어나는 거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. 늘어나겠죠, 아마도?
구 분간 구운 보람이 꼭 있기를 바라면서 한 곧 있다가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죠. 예, 이제 완성. 이젠 불을 끄고 먹방을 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그냥 통째로 갖고 가기에는 그러니까 그릇에 옮겨 담아서 <gasps> 갑자기 불이 달아오르네요. 빨리 옮겨야겠어요. 옮기는 과정. 여러분 혹시 힘드시다면 꼭 힘내시고 네, 그러시길 바랍니다. 응원해요. 저도 보이지는 않겠지만. 음. 저의 먹방, 먹방 전용 책상. 여러분 치즈 보이시나요? 완전 먹음직스럽죠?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좋아. 음. 이 치즈 스틱은 약간 조금은, 음, 조금은 짠 것 같아요. 제 기준에선. 그런데 맛있습니다. 음, 뭐랑 먹으면 딱 괜찮을 것 같냐면 밥? 아니, 햄버거, 햄버거. 치즈스틱 사서 드시지 마시고, 마시고 직접 후라이팬에 구워서 음, 부수는 걸 추천까지는 아닌데, 음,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바라는 것까지도 아니지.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<laughs> 여러분의 마음이니까요. <clears throat> 이건 치즈가 좀 안 늘어나네요. 음. 치즈스틱 되게 많이 씹어야 되네요. 저 법에 대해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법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법에 대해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법을 잘 지키고 음, 법에 대해 잘 알아서 모르는 사람한테 알려주는 것도 하면 좋을 것 같고, 음, 법에 대해 잘 모르니까 몰라서 저지르는 그런 것도 조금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그러니까 법에 대해 제가 공부를 할 예정인데 할지 안 할지는 확실한 건 아니고요. 아마도 할 것 같아요. 법에 대해 알면 그래도 조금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아직 법에 대해 제대로 배운 적도 없고, 음, 제대로가 아니죠. 그냥 거의 안 배운 것 같아요. 마지막 튀김이요.
아마도 다음 이거 먹고 회를 먹을 것 같은데 회 먹방은 안 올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가족들이랑 먹기 때문에 그걸 먹게 올리기에는 아직까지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스틱의 먹방, 이게 오늘의 마지막일지 아닐지는 몰라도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음, 아 맞다. 꼭 알아야 되는 거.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그쪽도, 아니 피해를 입힌 사람도 분명 피눈물, 피눈물 납니다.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제발 너, 너한테 시비 안 걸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짜 시비 걸면 전부 다 여기서 말을 못하겠지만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시비 걸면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, 어떤 마음일 거라는 것도 이해하고. <laughs> 치즈 스틱을 먹방하면서 너무 말이 길었네요. 마지막 한 입. 이거 먹고 씹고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먹방을 봐주셔서. 화이팅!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내년도 평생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. 오늘도 먹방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씻고 끝내기로 했으니까 씻고 끝내겠습니다.